일산 1등 맞네요. 이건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미쳤네. 맛과 술을 즐기는 남자 맛술남입니다. 오늘은 일산 1등 만두집이라고 불리는 연희만두를 왔습니다. 이 집은 10년 넘게 매일 만두 빚고 남는 건 그냥 버린다고 해요. 그런 데가 많진 않잖아요. 그래서 좀 기대가 됐죠. 특이하게 양배추 김치가 나옵니다. 아삭하고 시원하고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. 입맛 슬슬 돌죠. 찐만두 나왔는데요. 피가 얇고 벌려보면 속이 정말 꽉 차 있어요. 한 입 먹으면 없어졌어요. 어? 어디 갔지? 그런 느낌이죠. 이건 튀김 만두인데요. 군만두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. 바삭하면서 쫀득, 안은 촉촉하고 부드러워요. 이건 진짜 또 생각나겠더라고요. 만두국엔 만두 6알. 확실히 국물을 먹어 그런지 더 부드럽습니다. 국물은 칼칼하고 개운한 게 술이 점점 생각나더라고요. 바로 밥 말고 본격적으로 먹었습니다. 김치도 올려 먹고 만두랑도 같이 먹고 뭘 해도 맛있습니다. 결국 한잔 했습니다. 만두 하나, 소주 한 모금. 이게 사는 재미죠 뭐. 냉모밀도 하나 시켜봤어요. 달달한 간장맛, 시원하고 면발도 쫄깃합니다. 느끼함 확 잡아줘요. 사실 여기 워낙 유명해서 걱정도 했는데요. 괜한 걱정이었어요. 만두 좋아하시면 그냥 와보세요. 저도 다음에 또 오려고요.